오십이가 내
그 정식을 그 하시고 지금 팡엔짱 흰가루, 팡엔짱 그 바이오타이트 살균제 흰가루 약으로 한번 쳤습니까?
십 씨씨 넣어갖고 조금 진하게 치는 게 나아요.
예, 한번 쳤어요.
어, 한번 쳤고 지금 한번 치고 난 뒤에 지금 며칠 좀 지났죠?
십오 일 정도 지났는데, 이제, 내일, 내일은 한번 더 칠라 그래요.
예, 예. 음, 그 효과는 써보니까 뭐 어떻습니까?
아, 뭐, 더 번지지도 안 하고, 일부 주, 주는 건 있는데, 그, 저, 저, 내일 한번 더 칠라 그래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십 일에 한 번쯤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은 초기니까 그 뭐 십 씨씨 한 이십 그램으로 십 일에 한 번쯤씩 방제해 주시면은 예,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예,
안 그래도 흰가루가 약을 뭐 약간씩 보이긴 보이는데 그래도 뭐 죽어가는 모양으로 다 보이니까 뭐 내일 약을 한번 더 치시면 되겠네요.
예, 예, 내일 칠라고 맘 먹고 있어.
예, 예. 알겠습니다. 그리고
참외 상태는 좋네요.
아, 요 바람 부는데 요만 요가서 저, 어?
이게 원래 처음, 처음, 처음 친 건가? 오줌간에 치고 처음 친 건가, 이게?
처음 쳤어요. 십오, 한 십오 일 정도 됐다 가야 되네.
이건 새까맣게 다 죽은 자국 그대로 있네.
어, 죽는 중이에요. 죽는 중인데, 그래도 한 번 더 칠라고 그래요.
예.
저쪽에 작년에 심해갖고 애먹었던 그 한신이 집에는 반 놓을 때 소독 확 해갖고 났는데, 아직까지 흰가루가 안 온다, 걔.
소독하고 저는
용신도.
예.
예.
소독해가 나면 효과가 그
지금 그거는 참외 달았어요. 아마 달아가 이만한데, 그러니까 균질 원래 한 번도 안 친데 예방 차원에서 치라고 오면 가니까 치라 해놨어. 열흘에 한 번씩만.
용신이 거기 이러면 소독을 그럼 어떻게 식으로 했습니까?
소독은 이십에 사십 해가지고 이십 씨씨에 사십 그램, 팡엔짱 이십, 바이오타이트 사십 그램 해갖고 저 폭으로 한 군데는 폭으로 치고 한 군데는 일반 약대로 이 청비닐 깔기 전에 치고, 청비닐 깔기 전에 치고 나서는 그 사람은 뭐 흰가루 와도 걱정 없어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아, 이 비닐을 깔기 전에. 예, 예.
아예 안 치버리는 거야. 오면 친다고. 근데 지금 참외가 달려갖고
오전 세대요.
예,
저 매출할 만 하거든요.
예.
근데 안 하는데 한 개도 없, 없어 없는데 예방차는 칠락했어요.
음.
왜 쳐야 되냐면 와가지고 번지기 시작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.
이거는 진짜 벌들하고 해보면 벌들하고 잠시 벌지.
예, 벌을 더 갖고 막 벌이 뭐 다 옮기는
아, 벌이 다 옮겨버리니까.
예. 뭔가 잠시 옮겨.
그래, 이제 뭐, 없어도 십 일에 한 번쯤은 쳐주셔야 돼요.
예.
예.
예, 뭐, 약해도 없고 이러니까.
농도를 진하게 하지 말고 십에 이십 해갖고 좀 푹 치는 게 나아요. 농도 넓, 높이는 것보다는 아직까지.
아, 원래 나는 십에, 십에 이십이었다고요.
예, 예, 그렇게 하면
예, 예, 예.
이십사, 그, 그래 가지고,
그거는 나중에 막 순임 우거지고 할 때는, 예,
침투제는 꼭 같이 섞어주는가요?
어?
지금 침수제 안 넣죠?
심도제 이었어요.
아, 넣었습니까?
어.
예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, 안 그래도 내년에는 토양에다가 청비닐
예.
소독을 꼭 하시.
깔기 전에 토양에다가 소독을 한번, 한번 그 팡엔짱 바이오타이트로 소독을 한번 땅속에다 한번 하시는 게 지금 다른 밭들 이래 보니까 그거 하신 분들은 아직 예, 깨끗하더라고 지금 가보니까요.
했는 사람들은 흰가루 아직 안 왔어요.
예.
우리도 그게 진짜 신기할 정도로
예.
아, 오늘 처음, 저, 작년, 저, 눈꼴 쳐보고, 어, 밭, 밭에는 그, 저, 소독하려고 생각도 못 했지.
용신에는 작년에 세, 세 군데 다 막 참외 다 따버렸어요. 근데 그, 그 밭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한 개도 안 하다 하는 게, 그 농민 자체도 놀래고 저도 놀래고 다 놀랬어요.
음,
그리고 균제를 원래 한 번도 안 쳐도 참외 달 때까지 이거 믿고 안 쳤다요. 그러니까 내년 소독을 필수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
음,
그래도 방심하지 말고 예방차.
일단 약 치는데 인건비 줄죠. 뭐 힘 안 들죠. 약값 줄죠. 소독이 내년엔 전부 소독하는 쪽으로 어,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저 김 사장님. 예, 예, 예. 토양에 그 청비닐 깔기 전에 그 저 소독 살균 흰가루 곰팡이 뭐 다른 거 세균이나 바이러스 종류 쪽으로 이렇게 저희들 팡엔짱 바이오타이트로 어, 소독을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면은 제일 합당할 것 같습니까?
예. 아, 광범위하게 저 균에 대해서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십오 씨씨에 팡엔짱 십오 씨씨에 바이오타이트 삼십 그램, 그 비율이나 안 그러면 좀 더 세게 하려면은 그 팡엔짱 이십 씨씨에 바이오타이트, 바이오타이트 사십 그램 해가지고 밭 전체에 이제 그 멀칭 비닐 걷어내고 난 뒤에 부분하게 한번 쳐주고 나서 저 놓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.
네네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그렇죠. 밭을 놓을 때 그 청비닐 걷고 나서 토양에 살균 소독을 한번 하고 바이, 팡엔짱 바이오타이트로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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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철근 있는 데까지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, 예.
그렇죠. 예, 예. 그 다음에 바짝만 할 때 다시 청비닐 깔기 전에 또 살균 소독으로 팡엔짱 바이오타이트.
예. 그렇죠. 한번. 예, 예, 약해가 없고 소독 효과는 확실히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으면, 예.
예, 예. 그렇게 두 번 정도만 토양에다 살균 소독을 밭 놓을 때 한번 하고 바짝만 할 때 한번 토양 소독 하시면은 가장 좋은 효과 납니다.
그렇죠. 그렇게 해놓으면은 지금 저기 용신동하고 그렇게 소독했는 집들이 아직 발생하지 않고 좀 오래 가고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.
예.